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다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께 나아가 내 맘속에 두려움 사라질 거야. 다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만 바라봐. 너의 모든 삶 변화될 거야. 다 함께 기뻐 춤을 추면서 주 이름 찬양할 때 너를 변화시키는 예수님 만나봐. 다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께 나아가 내 맘속에 두려움 사라질 거야. 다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만 바라봐. 너의 모든 삶 변화될 거야. 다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께 나아가 내 맘속에 두려움 사라질 거야. 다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만 바라봐. 너의 모든 삶 변화될 거야. 다 함께 기뻐 춤을 추면서 주 이름 찬양할 때 너를 변화시키는 예수님 만나봐. 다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께 나아가 내 맘속에 두려움 사라질 거야. 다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만 바라봐. 너의 모든 삶 변화될 거야.
이리 갈까 저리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뭐라 해도 고민하지 않으리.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유혹해도 흔들리지 않으리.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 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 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어느 날 예수님은 제자들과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 거라사 지방으로 가셨어요. 예수님이 배에서 내리시자 한 사람이 나아왔어요. 그는 무덤으로 사용하는 동굴들 사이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에게는 문제가 있었어요. 귀신이 그의 안에 들어가 몸에 상처를 내게 하며 괴롭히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쇠사슬과 쇠고랑으로 묶으려고 했지만 그럴 때마다 그는 쇠사슬을 끊고 쇠고랑을 부수었어요. 아무도 그의 힘을 당해낼 수 없었죠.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보고 달려갔어요.
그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자 예수님이 귀신에게 명령하셨어요.
그 사람에게서 나오너라.
그러자 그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큰 소리를 지르며 말했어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당신이 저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제발 부탁이니 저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대답했어요.
군대입니다. 우리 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귀신들은 제발 자기들을 그 지방에서 쫓아내지 말라고 예수님께 간청했어요. 근처 언덕에 돼지 한 무리가 먹이를 먹고 있었어요. 귀신들이 말했어요.
우리를 내보내시려거든 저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은 귀신들이 그에게서 나와 돼지떼에 들어가도록 허락하셨어요. 그러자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언덕을 뛰어내려 호수에 빠져 죽었어요. 돼지를 치던 사람들은 달아나 마을과 그 근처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일을 알렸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왔다가 무덤가에 살던 사람을 보았어요. 그에게서 귀신이 떠났고 그는 이제 옷을 제대로 입고 정상적으로 행동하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겁이 나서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부탁했어요. 예수님이 배에 오르시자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가게 해달라고 간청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허락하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친구와 가족에게 돌아가라. 주께서 네게 얼마나 큰 일을 해주셨는지 가족들에게 말해주어라.
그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 지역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자기를 위해 하신 일을 얘기했어요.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모두 놀랐어요.
악을 이길 능력은 오직 예수님께만 있어요. 예수님은 그 능력으로 귀신 들린 사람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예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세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악의 권세에서 풀어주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예수님이 악을 영원히 끝내실 거예요.
자, 오늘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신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 동쪽에 있는 이방인들이 사는 땅으로 가셨는데 거기 그 땅에는 예수님의 도움이 정말 정말 필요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귀신에 들려서 큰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은 그 사람을 제어하고 통제하기 위해, 그 사람이 난동을 부리는 것을 막기 위해 아주 굵고 큰 쇠사슬로 묶으려고 했지만 그 쇠사슬도 끊어버릴 만큼 힘이 너무너무 셌어요. 그 사람은 무덤가 사이에서 밤이고 낮이고 시간에 상관없이 울부짖으며 난동을 부렸어요. 예수님이 배에서 내리시자 그 귀신 들린 사람이 막 예수님 앞으로 달려와 엎드렸어요. 그때 예수님이 그 사람을 보시고 하신 말씀이 이 사람에게서 나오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러자 그 사람이 이야기했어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제발 부탁이니 저를 괴롭히지 말아주세요. 이 말은 이 사람이 한 것이 아니고 사람 안에 들어가 있는 귀신이 한 말이었어요. 귀신은요, 예수님을 보자마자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알았어요. 예수님께서 그 귀신에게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라고 물으셨고, 귀신은 저의 이름은 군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기서 군대라는 것은 이름이 아니고 군대만큼 많이 있다는 뜻이에요. 남자의 안에 있던 귀신은 제발 자기를 쫓아내지 말라고 예수님께 빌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살펴보니 저기 언덕에 많은 무리의 돼지떼가 있었어요. 그래서 귀신은 다시 한 번 더 얘기하죠. 만일 저를 쫓아내시려거든 저 돼지에게로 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돼지에게 갈 수 있도록 명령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고 예수님은 허락하셨어요. 잠시 후 모든 돼지가 언덕을 뛰어내려가 호수에 다 빠져 죽었어요. 즉, 그 남자의 몸속에서 나온 군대 귀신이 돼지에게로 간 것이에요. 이러한 모든 광경, 모든 모습을 본 돼지를 치던 사람들이 달아나서 마을 사람들에게로 갔고 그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들이 본 것을 이야기했어요. 그 마을 사람들이 너무 깜짝 놀라서 막 달려와서 보니 예수님 옆에 어, 뭔가 익숙한 사람이 있어요. 분명히 자신들이 통제하지 못해서 힘들어하던 귀신 들린 사람이 다 완전히 나아서 올바르고 깨끗한 모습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본 마을 사람들은 겁이 나서 예수님에게 우리 마을에서 떠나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왜냐하면 아무도 이 귀신 들린 사람을 낫게 할 수 없었어요. 낫게 한 것뿐만이 아니라 힘이 너무 세서, 그러니까 귀신 때문에 힘이 셌던 거죠. 힘이 너무 세서 사람들이 이렇게 통제하지 못했던 사람을 도대체 이 예수라는 사람이 누구길래 어, 이 사람을 낫게 해주며 이 사람을 통제하며 귀신을 떠나가게 할 수 있는가? 그냥 예수님이 너무 무서워서 떠나달라고 사람들이 말했어요. 예수님이 떠나시라고 할 때에 그 귀신 들렸다가 나음을 고침을 받은 사람이 예수님, 저도 예수님을 따라가도 될까요? 라고 이야기를 했고, 예수님은 따라오지 말라고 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죠. 집으로 돌아가서 너의 친구, 가족, 모든 사람에게 오늘 있었던 너에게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여라. 그것은 즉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그 이야기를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라는 뜻이었어요. 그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집으로 돌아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에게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였고, 그 이야기를 들은 많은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악을 이길 능력이 있어요. 예수님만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실 수 있었어요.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을 떠나보내게 하시고 이 사람을 자유롭게 해주셨어요. 아까 이야기에서 예수님께서 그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셨을 때에 그 사람의 모습이 완전히 나아져서 올바라지고 깨끗해졌다고 이야기했죠. 예수님이 그 사람의 마음과 영혼을 고쳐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의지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시고 또 우리를 죄에서 자유롭게 해주세요. 친구들, 죄악을 이길 능력을 가지신 분은 오직 한 분, 예수님 뿐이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죄와 악에서 구하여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다 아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좋은 분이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 능력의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병도 고쳐주셔서 감사해요. 악한 귀신을 이기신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 안에서 두려움 없이 살아갈래요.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건강하고 행복한 한 주 보냈나요? 오늘 국가에서 사회적 거리 두기에 대한 조정 결과를 알려준다고 해요. 그렇게 되면 그 결과에 따라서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이 어, 교회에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 결과가 또 나올 것 같아요. 친구들, 얼른 이 상황이 속히 해결되고 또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어, 결과에 따라서 전도사님이 부모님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한 주간도 건강하고 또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행복한 한 주를 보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